Hello everyone. Welcome back to STES. Science, Technology, Economy, Strategy 등을 고민하는 곳입니다. 전쟁은 모든 것을 바꾸는 것 같습니다. 이유는 러시아에서 수입하던 가스, 오일, 석유 제품 등을 러시아가 아닌 다른 곳에서 수입을 하고 있죠. 그래서 러시아는 세상에서 가장 부유하고 최우량 고객과 시장을 잃어버린 것입니다. 상대적으로 가난하고 삼 등 국가, 가령 중공이나 인도 등에 싸게 팔아야 하는 이런 꼴로 추락을 해버렸습니다. 러시아는 막대한 손해를 자초한 거 아니겠습니까? 가스와 오일은 다른 점이 훨씬 더 많습니다. 가스는 주로 연료로 사용되죠. 물론 수소 생산의 원료가 되기도 하긴 합니다. 그리고 가스는 액화 상태로 배달되기 때문에 환적이 매우 어렵습니다. 기본적으로 불가능하다고 봐야 합니다. 오일은 상온 상압에서 액체로 배달합니다. 그래서 중간에 환적이 엘엔지보다는 매우 용이합니다. 그리고 오일을 정제를 하면은 각종 석유화학 제품이 생기니까 가령 휘발유, 경유, 디젤 이런 것들은 오일을 정제해서 얻지만 또 오일과는 다른 거 아닙니까? 그래서 석유화학 제품을 배달하기 위해서는 유조선보다는, 유조선은 그 원유, 오일을 배달하는 것이고요. 이런 석유화학 제품을 배달하기 위해서는 보다 좀 소형으로, 그러니까 유조선보다는 적다는 뜻이죠. 각종 탱크선, 이걸 product 탱크선이라고 하는데 이게 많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숫자가 많아지는 거죠. 예? 그래서 오일 시장의 물류 변화 지금 정리를 해보고요. 이게 앞으로 유조선, 탱크선 이런 거 신조 발주에, 발주에 미치는 영향 정리하려고 합니다. 유럽이 미국에서 수입하는 오일량이 지금 삼월에 사상 최고치 기록할 것 같다. 이렇게 블룸버그가 그 유조선들의 선박 tracking 자료 있지 않습니까? 이걸 근거로 지금 보도를 했습니다. 유조선 중에서 슈퍼탱크로 불리는 브이엘씨씨, Very Large Crude Carrier, Crude Oil Carrier, 요게 요거 한 척에 대략 한 이백만 배를 실을 수 있고요. 그 밑, 그보다 좀 적은 게 수에즈 막스급 어, 백만 배를 실을 수 있고, 아프라막스급은 칠십만 배를 한 방에 배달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그 미국 Gulf of Mexico 지오엠에서 로테르담까지 배럴당 그 오일 배달 비용이 얼마인가? 아프라막스급은 팔 점 오 달러라는데 슈퍼탱크로 배달을 하면은 이 점 칠 달러라는 겁니다. 즉 배럴당 배달 비용이 대략 삼분의 일로 팍 줄어든다는 거죠. 그래서 이 브이엘씨씨나 수에즈막스 이런 그 대형, 초대형 및 대형 유조선들은 주로 미국, 유럽 항로에 우선 투입된다는 겁니다. 이 항로의 초대형 유조선 비율이 현재는 대략 육십 퍼센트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제재 전 일 년 전에는 그 비율이 삼십칠 퍼센트에 불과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미국 지오엠에서 기름을 싣고 삼월에 유럽에 도착하는 유조선들 숫자, 요거를 이제 선박 트래킹 자료를 가지고 누구나 세릴 수 있습니다. 이거 예, 다 공개되니까요. 예, 카운트를 예, 블룸버그가 그 앉아서 그 세리 봤다는 거죠. 그랬더니 그 사진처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슈퍼탱크가 열한 척, 수에즈막스가 열여섯 척, 모두 스물일곱 척이 지금 대서양을 줄 서서 건너고 있다. 뭐 이런 뜻입니다. 예. 그래서 상대적으로 적은 선박인 저 아프라막스급은 러시아 오일을 인도, 중공 등으로 배달하는 이런 아시아 루트에 주로 투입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예, 러시아 입장에서는 배달 거리가 일단 왕창 늘어났고요. 그 다음에 수에즈 운하 지나가야 되니까 통행료도 듬뿍 내야 합니다. 그러니까 러시아 입장에서는 이제 죽자 사자 지금 북동 항로 개척하려는 거 아니겠습니까? 만약에 북동 항로가 러시아 그 꿈대로 열리게 되면은 어떻게 됩니까? 아시아 시장으로 최단 경로로 갈 수가 있고요. 러시아가 길목을 딱 틀어막고 통행료 받을 수도 있죠. 당연히 쟤네들 통행료 받으려고 하겠죠. 기본적으로 저거 북동 항로는 공해입니다. 공해인데 이 그, 그, 어, 얼음이 두꺼운 그 일부 지역은 러시아 영, 그, 그 영해를 지나가야 한다는 겁니다. 거기서 딱 막고는 통행료 받는 거죠. 그 다음에 쇄빙선이 반드시 필요하기 때문에 쇄빙선 가이드를 해주고 그 수입도 올릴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죽자 사서 이제 하려고 하는 거죠. 그런데 요거 이전 영상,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보기에는 서방과 화해하기 전에는 저것도 불가능하리라고 봅니다. 저 북동 항로 열어, 여는 거 저거는 기술의 문제가 아니고요. 정치의 영역이라고 봅니다. 예. 현재 전 세계 오일 물동량의 대략 사십 퍼센트는 선박, 즉 유조선으로 해상으로 지금 배달되고 있다고 합니다. 침략자 러시아에 대한 제재의 결과로 기존 유조선들의 운항 거리가 지금 길어졌습니다. 그리고 글로벌 이, 그 물류판이 위에서 본 것처럼 바뀌어졌습니다.
이것은 기본적으로 유조선의 공급 능력 감소를 초래하는 겁니다. 물류 능력 그 감소를 초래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유조선 운임 올라가고 용선료 올라간다. 이렇게 돼버렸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슈퍼 탱크선인 브이엘씨씨 용선료가 얼마인가 그 기사 나온 것처럼 그 클락슨이 발표했는데 지난 주말 하루 용선료가 드디어 십만 불 넘었다는 겁니다. 이게 어느 정도 수준이냐? 지난 오 년 평균의 네 배 이상 수준이라고 합니다. 예. 그래서 그 이제 그 기사의 취지는 이 오일 운송 분야가 장기 업사이클 시작한 것을 이렇게 평가한다고 그러네요. 예. 그래서 이제 원유 운송하는 회사들 티케이, 스콜피오, 아드모어 이런 주식들 주가가 지난 일 년간 대략 한 두세 배 급등하고 있습니다. 예, 사진 보실 수 있습니다. 물론 뭐 최근에 그 유가가 좀 많이 떨어지면서 그 어제는 좀 내렸습니다. 주식 주가, 주가랑 하여튼 오르락 내리락 하니까요. 예. 그래서 이제 이, 예? 이유가 이렇게 그 러시아 그 오일 제재한 거, 이게 이유가 지금 그 제재 시리즈 쭉 그 발표를 해오고 있는데 점점 지금 강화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여섯 번째 그 제재가 바로 오일 제재라는 겁니다. 이게 이제 유월 삼일, 작년 유월 삼일 발표해서, 예, 하여튼 질서 있게 진행하죠. 예, 하여튼 이쪽에 뭐, 어, 문명국가의 특징 아니겠습니까? 예, 십이월 오일부터 시행했고요. 오일은 이월 오일부터는 그러니까 석유류 제품도 지금 그 수입 금지입니다. 전부 다 해상으로 들어오는 거, 수입하는 거, 그걸 금지한 겁니다. 그래서 디젤류는 이월 오일부터 금지됐고요. 뭐 이렇습니다. 그래서 또 그 미국 에너지 정보청 이아이에이가 분석한 내용도 아주 흥미롭습니다. 예, 그림도 같이 보시면서 보시면은 제재 전 일 년 동안 북서 유럽, 예? 예? 저쪽이 해상으로 수입했던 디젤류 중에서 러시아산이 대략 오십삼 퍼센트였다는 겁니다. 절반 이상을 러시아가 공급을 해줬다는 거죠. 아, 그러면은 러시아는 유럽을 잘 모셨어야지. 고객인데 자기들한테 돈 주는, 돈 주는 사람이 사장이죠. <laughs> 예? 돈 주는 사람이 사장이지. 예? 아니, 그러면 러시아는 유럽을 잘 모셨어야지. 예? 지금 어떻게 됐는가? 이 퍼센트도 안 된다는 겁니다. 지금은. 안, 아, 러시아 디젤 안 산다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대신에 미국, 중동, 아시아, 아시아에는 한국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덕분에 한국도 디젤을 지금 유럽에 팔고 있다. 뭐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잠깐만 이제 그 일반론을 생각해 본다면은 수입하던 거 수입 안 한다면은, 어?
그러면은 그 왜 수입합니까? 꼭 필요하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돈을 주고 수입을 하잖아요. 예? 돈을 주고 수입을 했다는 거는 그것이 생존의 필수이기 때문 아닙니까? 예, 없어도 되는 거 절대로 수입 안 하죠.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런데 저 유럽이 러시아산 가스, 오일, 또 그다음에 뭐 디젤 이런 거 수입 안 한다 하잖아요. 지금 안 한다 하잖아. 그러면 그거 없이 살아간다는 건 전혀 아니겠죠. 예? 수입 안 하면 다른 곳에서 수입을 하든가 아니면 유럽이 직접 생산을 해야 합니다. 둘 중 하나입니다. 예, 모든 것이 똑같습니다. 그런데 유럽은 좋은 친구들이 세상에 너무 많다는 거 아닙니까? 유럽과 친구 되려는 사람들, 국가들 많죠. 그러니까 러시아 말고 다른 곳에서 사오면 되고요. 사올 수 있다는 것이고요. 지금 그렇게 하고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중공의 저 반도체는 이야기가 지금 전혀 다르다는 겁니다. 이걸 간과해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반도체 없이는 문명 생활 못합니다. 석기 시대로 돌아가야 합니다. 그런데 중공은 그 반도체를 살 수도 없고 만들 수도 없고 배울 수도 없게 됐다 이런 겁니다. 이게 지금 돌아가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미래가 어떻게 될지 아주 흥미진진합니다. 지금. 예, 저는 그렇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이아이에이가 분석한 유럽의 디젤 수급을 이제 좀 더 자세히 한번 보면은 말이죠. 재밌습니다. 어, 사우디에서 지금 이십만 배럴 이상 수입하고 있는데 과거에는 한 칠만 배럴도 안 됐다는 겁니다. 대략 한 세 배가량 수입이 늘었죠. 물론 이전 영상에서 그러니까 튀르키예 같은 경우에는 제재 전에는 사우디에서 주로 수입을 해오다가 제재 후에는 러시아가 값을 팍 깎아주니까 러시아가 급증했다. 러시아 디젤이 튀르키예가 이제 그 많이 수입하고 있다. 이런 거 한번 다룬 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전체로 보면은 사우디 입장에서는 어 제재로, 제재 덕분에 유럽으로 보내는, 유럽으로 보내는 디젤 수출량이 대략 한 세 배 늘었다. 이런 뜻입니다. 예. 인도에서도 사오고요. 그래서 제재 전에 십일만 배럴 그 인도가 유럽으로 그 디젤을 수출을 했는데 지금은 십육만 배럴 이상으로 늘었다는 거고, 과거에는 중공이나 한국으로부터는 디젤 수입 거의 안 했는데, 예, 지금은 한국에서 한국도 한 뭐, 어, 사, 사만 오천 배럴 정도 이렇게 수출하고 있다는 겁니다. 미국에서 얼마나 사오느냐. 지금 옛날에는 제재 없을 때는 대략 그 한 달 평균 한 그러니까 사 점 삼만 배럴 정도 수출하다가 지금은 십 점 칠만 배럴로 크게 증가했다. 두 배 이상 늘었다. 이런 겁니다. 예.
그래서 오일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 예, 일부 그 환경 단체들에서 오일 사용 전면 금지하자. 그러니까 기후 어, 그 변화에 대응하기, 기후 위기 대응하기 위해서 그렇게 이제 극단적이라고 보입니다. 예, 오일 없이는 살 수가 없습니다, 지금. 예, 그리고 앞으로는 이 오일은 연료라기보다는 원료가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원료, 연료하고 연료는 땔감이고요. 원료는 원재료가, 원자재가 된다는 것이죠. 예. 그래서 하여튼, 어, 현재 이 오일은 가스하고 또 달라서 한편 필수적인 에너지원이고 또 한편 원자재다. 이 두 가지 성격을 지금 동시에 갖고 있다. 그런데 요 이제 오일은 생산지에서 소비지로 배달을 하기 위해서는 선박이 또 필수 아닙니까? 그래서 즉 선박 없이는 살 수 없다. 이렇게 되는 거 아닙니까? 예, 그래서 그 이제 선박 이 그 뭐 그 브로커들이 이제 중요한데 요 업계에서는 그래서 선박 브로커 기업인 에스에스와이라는 곳에서 얘네들도 이제 월간 보고서를 계속 발표를 하겠죠. 최근에 발표된 그 내용에 흥미로운 게 있고, 요게 이제 그 사진처럼 보도가 되어 있습니다. 어, 골자는 이런 겁니다. 이십삼 년 되면서 전 세계적으로 탱커선 그 신규 발주는 매우 활발하다. 그런데 그 유조선 분야 총 수주 잔고는 계속 감소하고 있다. 상당히 흥미롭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한번 자세히 보겠습니다. 만 톤 이상 그 신조 선박은 그 product carrier, tanker carrier 요 중심으로 계속 그 발주가 늘어서 글로벌 발주가 늘어서 한 서른네 척 정도 톤수로는 이백만 톤가량 전 세계에서 발주됐다고 합니다. 이십삼 년 들어서 일월, 이월 두 달 동안 상대적으로 이제 소형 선박 위주입니다. 조금 합니다. 그러니까 주로 중공으로 많이 갑니다. 저거는. 예. 그 한국에서는 현대미포가 뭐 뒤에서 보겠습니다. 예, 수주를 좀 많이 했고요. 근데 돈은 별로 안 됩니다. 예, 배가 적은 것이어서. 그리고 어 이제 삼월 첫 주에는 수에즈 막스급은 좀 크죠. 이건 운유 운반선 수에즈 막스급은 비교적 좀 큰 건데 이게 네 척이 발주돼서 총 톤수가 단박에 이백팔십만 톤으로 올라갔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십이 년 연간 발주된 탱커선이 백팔 척 육백팔십만 톤이었다고 하는데 이건 많이 감소한 겁니다. 예. 그래서 톤수 기준으로 이미 이십이 년 연간에 사십 퍼센트 정도가 지금 삼월 첫 주까지 그 달성이 됐다 이런 뜻이고요. 그러니까, 어, 소형 그 탱크 캐리어, product carrier 중심으로 지금 발주가 일어나고 있다. 이렇게 말씀 그 정리가 되네요.
그래서 이제 이십삼 년에 발주된 선박 서른여덟 척 중에서 스물여덟 척이 product 탱크선이라는 겁니다. 뭐 엠알선이라고 하는 게 이거는 그 중간급 정도 배, 뭐 이렇게 엠알선이라고 그 medium range 이렇게 약자죠, 저게 medium range. 그러니까 어쨌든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뭐 브이엘씨씨나 그 수에즈 막스나 이런 대형 유조선에 비교하면은 아주 장난감 같은 조그마한 배들입니다. 이런 게 어, 스물, 서른여덟 척 중에서 스물여덟 척이 product 탱크선이고 그 중에 스물두 척이 엠알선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조그마한 그 선박에는 그 삼성중공업은 거의 흥미가 없겠죠. 예, 흥미가 없겠죠. <laughs> 한국에서는 그 K 쉽빌딩이라고 있잖아요. K조선이라고 하죠. 이런 데서 최근 이 엠알선 또 여러 척 수주하고 그렇습니다. 중소형 조선사에서 이제 예, 많이 수주하겠죠. 가령 예를 들어 보면은 현대미포가 여덟 척을 그 지난 현 지금까지 금년 들어서 이십삼 년 들어서 현재까지 여덟 척을 수주 공시를 했는데 여덟 척 합계 금액이 전부 사천육백억 정도 됩니다. 한 척당 한 오백칠십억 정도, 이 정도 아주 소규모입니다. 예, 그러니까 한 척당 오백칠십억 하는 것도 현대미포는 수주 공시가 됩니다. 예, 그런데 어, 가령 그, 그 기사 보시면 말이죠. 삼성중공업이 말레이시아에서 그 파벨로 파브코 비에이치디, 에프에프비라는 회사에게 구천오백만 링깃, 한화로 보니까 한 이백칠십팔억 좀 넘는 금액인데, 요 정도 그 해상 타워 크레인 두 건 공급해 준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인도 기간은 이십사 년 이 분기인데 여기 그 기사를 보면은 그 계약을 확정했다 이렇게 이제 포, 그 보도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이건 뭐 저기 그 삼성중공업에 물어볼 것도 없다고 생각이 되고요. 이거 저거는 계약이 된 걸로 보이고요. 근데 저거는 이런 건 수주가 안 됩니다. 아, 공시가 안 됩니다. 공시, 공시. <laughs> 수주 공시 대상이 아닙니다. 매출 규모에 비해서 에, 그 금액이 너무 적으면 수주 공시 대상이 아니잖아요. 뭐 이런 겁니다. 예, 조그마한 배들. 근데 그러니까 원유 운반선 같으면은 지금 금년 들어서 열 척이 발주됐다는 겁니다. 전 세계에서. 근데 두 척은 아프라막스급이고 수에즈막스급이 여덟 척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삼성중공업이 관심이 있는 것은 초대형 유조선 브이엘씨씨겠죠. 당연히. 이제 이십, 요거는 이십이 년 십이월에 두 척 발주됐고요. 이십일 년 유월 이후에 지금 처음이랍니다. 그러니까 그 이십일 년, 이십이 년 이렇게 들어서 브이엘씨씨 발주는 거의 없었다. 예, 결국 두 척 있었다 이런 거 아닙니까? 그래서 최근 유조선 발주는 매우 낮은 수준이다. 음? 근데 그 에스에스와이가 말하는 걸 보면은 이천십이 년부터 이십이 년까지 그 십 년간 평균을 보면은 분기 발주 선박의 대략 삼분의 이가 원유 운반선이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그 이천십 년대 그쯤에는 원유 운반선이 지금의 그 엘엔지씨 비슷하게 이렇게 그 붐을 이루었다, 이렇게 정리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은 최근 그 수년간은 이 원유 운반선 발주가 어, 매우 저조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그 최근에 이렇게 어, 탱크선 발주가 저조한 이유를, 이유가 뭐냐? 에스에스와이가 분석하기로는 그러니까 일단 원자재 값이 너무 노-, 많이 올랐다. 선가가 올랐다는 얘기겠죠. 선가. 그 다음에 현재까지 그 조선소, 여기서 조선소는 한국의 조선소겠죠. 한국의 조선소. 예, 고가의 가스 운반선이나 컨테이너선을 더 선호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들 선박 위주로 슬롯을 먼저 채워버렸다는 거죠. 그래서 근데 또 한편 에너지 전환 시대인데 지속 가능한 차세대 그 연료가 뭐냐, 여기에 대한 그 불확실성이 아직 좀 남아 있다, 이렇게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에스에스와이의 의견입니다. 그러니까 어 이걸 그 기존처럼 뭐 디젤 추진으로 뭐 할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엘엔지 추진으로 해야 할지, 아니면 어 정말 암모니아 추진으로 가야 할지, 메탄올 추진으로 가야 할지 잘 모르겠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요게 이제 불확실성이라는 건 그런 뜻이고요. 근데 그래서 이제 그 발주가 잘 뜸하니까 건조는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건조는. 왜냐하면 계약 기간에 따라 인도를 해야 되니까. 그래서 지금은 수주하는 속도보다 건조 속도, 그 다음에 인도 배를 만들, 다 만들어서 넘겨주는 인도하는 속도가 더 빨라서 유조선 수주 잔고는 지금 계속 줄고 있다, 이런 뜻입니다. 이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삼성중공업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전에 여러 번 그 제가 그림으로 보여드렸는데 한 번 더 볼까요? 보시죠. 유조선 그 수주 잔고는 가령 이십이 년 일월에 총 서른세 척이 있었는데 지금은 열두 척으로 줄었습니다. 뭐, 뭡니까? 스물한 척을 인도해 줬다는 거죠. 예. 반면에 엘엔지씨는 오십오 척에서 팔십오 척으로 지금 급증해 있고요. 컨테이너선도 사십육 척에서 사십구 척으로 지금 늘어 있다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앞으로 그 글로벌 유조선 발주 잔고 이거는 지금은, 지금부터는 수주가 이제 늘어나야 될 거 아닙니까? 예? 그런 뜻입니다. 발주 잔고 비율을 보면은, 그러니까 이월 말 기준으로 전체 선대의 삼 점 칠 퍼센트에 불과하다는 겁니다. 유조선 발주 잔고 세계 전체로 볼 때 이월 말 기준. 예? 이 비율이 가령 이십삼 년 초만 해도 사 점 이 퍼센트였다는 겁니다. 이십삼 년 초. 그러니까 두 달 사이에 그러니까 발주 잔고가 사 점 이 퍼센트에서 삼 점 칠 퍼센트로 줄었다. 뭐 이런 겁니다. 예. 이 비율이 이십일 년 초에는 칠 점 팔 퍼센트까지 됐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상태는 지속 불가능하겠죠. 또 다른 거 사진 한번 보시면 제가 산수를 해봤는데 삼성중공업 그 삼월 아이알 자료 근거로 보면은 가령 브이엘씨씨 같으면은 현재 전 세계에서 팔백팔십팔 척이 지금 그 돌아다니고 있는데, 근데 발주 잔량은 이십칠 척, 즉 삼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수에즈 막스는 현존 육백오십오 척인데 발주 잔량 열세 척, 이 퍼센트도 안 된다 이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지금 그 유조선은 경제적 선령이 그 엘엔지씨보다도 더 짧죠. 대략 한 이십오 년 정도 이렇게 평균적으로 이렇게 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유조선 발주 증가할 수밖에 없지 않느냐. 예, 이게 논리적입니다. 그 다음에 근데 이제 초대형 유조선 제대로 공급할 수 있는 조선사는 한국이죠. 예, 그래서 앞으로는 이제 이 초대형 유조선도 발주도 늘어나고 선가도 오르고 이렇게 되지 않을까, 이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Thanks for watching. See you next.